할렐루야. 거룩한 이 부활절, 하나님 앞에 온 성도들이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또 감사해서 예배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서양에서는 부활절을 Easter라고 합니다. Easter. 그래서 부활절 인사를 이렇게 해요. Happy Easter. 부활절이 행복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행복한 부활절입니다. 지난 한 주간은 매일 저녁 특별 기도회로 성도들이 함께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다시 말랐던 눈물이 회복되게 해주시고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부활절 예배가, 오늘 이 부활절이 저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까지 전 교회적으로 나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부활절을 계기로 영적인 흐름과 분위기를 전환시켜 주시는 터닝 포인트가 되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터닝 포인트 아시죠? 터닝 포인트. 딱 전환점이 된다는, 반환점이 된다는 거예요. 코로나로 또 영적인 어려움으로 우리 삶의 여러 고민과 아픔으로 경제적인 위기로 우리 심령이 우울하고 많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지금 1년 넘게 이 터널 같은 곳을 지나는 동안 나도 모르게 낙심이 되고 패배가 내 삶의 한 형식이 되어버리고 마음속에 많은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어둠과 사망, 죄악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전환점, 복된 계기, 터닝 포인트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반환점을 돌고 가장 밑에 최저점을 찍고 반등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예수님이 오늘 이날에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주비전교회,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심령 심령 찾아오셔서 부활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붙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교회에서 설교를 많이 듣고 또 우리 가족들이 다 믿으니까 나도 그냥 더불어서 내가 부활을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실제로 죽은 사람이 죽었던 예수님, 그리고 무덤에 장사를 지내서 3일이나 된 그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지요? 정말 여러분 믿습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 부활한 이 사건을 신화다, 그리고 그것은 제자들이 따르던 주님이 돌아가시니까 하도 보고 싶어서 환상 가운데 제자들의 생각 가운데 예수님이 부활했을 것이다. 아니면 여러 이론을 만들어내요. 예수님이 사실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을 했다, 기절. 그래서 무덤에다가 장사를 지냈더니 며칠 뒤에 실신하셨다가 깨어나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 이론들이 있고 예수님 부활을 안 믿고 또 반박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라. 우리가 바라는 것이 부활이 없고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부활을, 다시 사는 것을, 영생을 믿지 못한다면 이 땅에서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본질이 빠진 너무너무 불쌍한 자가 우리래요. 이렇게 믿을 필요도 없고 이렇게 고생할 필요도 없고 매 주일마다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부활과 영생은 우리 신자들에게 본질이요 믿음의 핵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사실입니다. 부활은 역사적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주보에 칼럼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래요. 예수 부활의 역사적인 증거 4가지를 여기 적어 놓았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증명하는 역사적, 실제적인 증거가 넘쳐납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에 우리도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의 현장, 도대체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여러분, 이 부활의 사건이 일어난 그 현장, 여러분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현장을 잘 관찰하고 그 검증을 할 때 사건의 실마리가 풀려지는 것처럼 오늘 예수님 부활하신 현장을 우리 모두가 가서 살펴보고 하나하나 검증해 보면 예수의 부활이 정말 사건이고 실제이고 역사인 것을 믿을 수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자리에 함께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부활의 현장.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때는, 이 부활이 일어난 때가 언제입니까? 오늘 성경을 보면 이 마태복음 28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여러분, 안식일이 다 지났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새벽은 토요일이 지난 주일, 지금 일요일 새벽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일어난 날은 일요일 새벽입니다. 주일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이 날을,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날을 기점으로 해서 기독교의 교회의 안식일, 교회의 참다운 예배하는 날이 이제 유대교의 토요일 안식일이 아니라 온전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하는 주일날 예배가 일요일로 바뀐 거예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주일이기 때문에 이 일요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로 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가 바뀌어진 거예요. 저 구약에 2000년 동안 유대교로 안식일을 토요일날 지켰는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교회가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 안식일에서 주일날로, 일요일날로 바뀐 거예요. 그 강력한 증거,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부활하신 날이 안식 후 첫날 일요일, 주일이기 때문에 예배하는 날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신기한 거 하나 알려드리겠어요. 제가 중국어를 대학교 다닐 때 전공했는데 중국어에서 일요일 날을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일요일 날을요, 礼拜天이라고 그래요. 礼拜天. 월요일을 礼拜一 그래요. 1. 그 다음에 화요일을 礼拜二 그래요. 1, 2, 3, 4, 5, 6. 그리고 礼拜七, 7이라고 할 때는 礼拜七 그래야 되는데, 이 중국어로 주일날 일요일을 뭐라고 하느냐? 예배하는 날 그래요. 예배할 때 예배에다가 하늘천, 날 일자를 딱 써서요. 주일날은 뭐 하느냐? 예배하는 날이다 그렇게 불러요. 여러분, 중국 사람들이 전부 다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그들의 언어 가운데 일요일이 뭐 하는 날이냐? 예배하는 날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온 천지를 만드셔서요, 저 중국인의 언어 가운데 일요일은 예배하는 날이라고 하는 것을 심어서 고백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 사람들은요, 왜 그들이 礼拜天, 예배하는 날이라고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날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하는 날이 주일날 일요일이 된 것이 바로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부활의 현장에 누가 있었습니까? 예수님 부활하신 그날 그 새벽에 누가 그 자리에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있었고요. 다른 복음서를 보니까 거기에 또 누가 있었느냐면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라고 하는 여인, 요안나라고 하는 사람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한 사람, 두 사람이 아닙니다. 5명 이상의 사람들이 거기 있었고요. 또 예수님의 그 무덤 문을 지키는 병정들, 문을 지키는 사람들이, 군인들이 거기에 서 있었어요. 그들 모두가 다 두렵고 떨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무덤이 비었으니까. 그곳에 분명히 예수님의 시체를 두었건만 예수님이 부활하여서 무덤이 비어버린 거예요. 증인들이 그곳에 있습니다. 바울은요, 바울과 더불어 500여 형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목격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냥 상상으로, 생각으로, 여러분 환상으로 나타나시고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육체적인 부활을 하신 생명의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증인들이 많아요.
제자들, 여러분 11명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날 밤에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도 부활의 증인 중에 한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그 현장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어떤 일? 2절을 보면요, 뭐라고 말하냐면 큰 지진이 났다 그래요. 그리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돌을 굴려냈답니다. 여러분, 무덤을 막고 있었던 큰 돌을 천사가 내려와 굴려냈어요. 소리가 들렸을 것입니다. 땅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이 천사가 입은 옷이 무슨 색깔이라고 그래요? 3절을 보니까 번개 같고 옷은 눈같이 희더라. 눈으로요, 직접 본 거예요. 하얀색 흰 옷을 입은 천사. 소리가 들립니다. 지진, 땅이 울리는 움직임이 느껴지고요. 돌을 굴려내는 소리가 들리고 눈으로는 천사를 보는, 여러분, 부활의 현장에 그들의 모든 시각, 청각, 촉각, 모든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실제적인 부활의 사건이 그곳에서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꿈을 꾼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그러므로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 부활을 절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 믿을 수도 없어요. 그리고 믿지도 않습니다. 증거가 없어서 안 믿는 것이 아니라 왜 세상 사람들이 부활을 못 믿느냐? 증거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믿지 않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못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주권 가운데 택함받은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라고 믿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요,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구나, 역사적 사실이구나, 실제이구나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의 부활, 이 부활의 사건은 논쟁하고 검증하고 증거를 내서 설명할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하여 외치고 선포해야 되는 복음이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예수 다시 사셨네.
이거 여러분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선포하는 거예요. 온 세상을 향하여 죽음의 공포 가운데, 죄악 가운데 사는 사람, 여러분 낙심과 좌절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예수가 부활하셨다 증거하고 선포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부활이 가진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 예수님의 부활의 현장은 말씀이 성취되는 현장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오늘 6절 7절에 예수님께서요, 부활의 현장에 있었던 이 여인들에게 말씀하셔요. 내가 이전에 일러준 대로, 내가 이전에 말했던 대로 살아나서 갈릴리로 또 올라갈 것이다. 어서 빨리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살아난 사실을 알려줘라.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요, 주님이 예언하신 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약속대로 부활하신 겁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에요. 구약에서 예언하셨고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말씀이 오늘 이 새벽에, 이 부활의 아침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이날의 의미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그대로 이루어진다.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하나도 땅에 안 떨어져요. 여러분 각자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요, 때가 되면 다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할렐루야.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도 못했어요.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그래서 절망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이것으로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주님이 공생애 동안 제자들에게 내가 요나의 표적밖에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 요나가 3일 만에 물고기 뱃속에서 다시 살아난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그렇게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믿지 못해서 울고 도망가고 두려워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금도 붙잡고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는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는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막 기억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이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기도 가운데 감동 주시고 성경을 읽다가 여러분에게 확신 주셨던 그 말씀 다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부활의 의미예요. 여러분, 저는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리라고 저도 확신합니다. 우리 주비전교회를 개척할 때 주셨던 말씀이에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비전교회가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심히 창대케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오늘 이 아침에 회복하세요. 다시 그 말씀 붙잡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이 부활의 의미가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오늘 이 아침에 붙잡고, 하나님, 내가 그동안 연약해지고 내가 낙심하고 내가 흔들렸던 것, 내가 의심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어서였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그 말씀을 다시 회복하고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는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부활의 의미가 뭐냐? 평안이 선포되는 현장이 바로 예수 부활의 현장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예수 부활의 의미는 평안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부활하셔서 이 제자들과 여인들을 만났을 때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평안하느냐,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에 보면요, 너희에게 평안이 있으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평안이라고 하는 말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샬롬이라고 해요. 샬롬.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샬롬. 이게 평안이에요. 평안. 원래 이 샬롬이라고 하는 이 평안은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좋은 온전한 관계 속에서 오는 평안함을 말할 때 샬롬이라고 해요. 관계가 온전히 서 있을 때 누리는 기쁨과 평안, 이게 샬롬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 샬롬이 없어요. 관계가 끊어져 있거든요. 또 싸우고 다툰 사람들 가운데는 샬롬이 없어요. 관계가 비틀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말씀을 보세요. 지금 예수님에게 향품을 바르러 온 여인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근심하면서 왔습니다. 누가 이 무덤 문을 굴려주지? 또 여러분, 지진이 나고 그 상황을 보면서요, 다 근심하고 걱정하고 있었어요. 제자들도 여러분 방 안에 갇혀서 다락방에서요, 밖에 군인들이 잡아갈까봐, 유대인들이 핍박할까봐 두려워하고 떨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샬롬을 선포하셨어요. 평안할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여러분의 혹시 마음속을 지금 누르고 있고 아프게 하고 눈물나게 하는 상황들, 형편들이 있습니까? 가난 때문에, 물질 때문에, 여러분 건강 때문에, 깨어진 관계 때문에 마음이 불안하고 근심 가운데 있고 걱정 가운데 있는 분들, 부활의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평안할지어다 음성을 듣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진정한 평안이 있어요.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 권사님의 어머니가 소천하셨어요. 오랫동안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시고 고생하다가 치매와 노안으로 이분이 하나님 품에 가셨어요. 교회장으로 장례식을 처음부터 끝까지 저 고향 땅에 하관할 때까지 교회에서 다 섬겼습니다. 이분이 장례가 끝나고요, 주일 예배를 오셨는데 예배가 끝난 다음에 저를 찾아왔어요. 이 권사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장례식이 슬프고 안타깝고 울고 괴로운 자리가 될 줄 알았는데 천국잔치 같았어요. 하관하고 땅에 장례를 치를 때 그 자리에 둘러선 우리 형제들이, 우리 모든 가족들이 마치 소풍 나온 것처럼 너무 기쁘고 너무 좋았습니다. 오히려 감사가 넘쳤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권사님의 고백을 들으면서 참 놀라운 일이다. 어떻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장례를 지내는 중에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고맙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 안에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평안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염려, 근심이 떠나는 줄 믿습니다. 슬픔도 떠나고 깨어진 관계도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부활의 은혜, 부흥의 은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여러분 가정이나 또 생계, 여러분 모든 사업, 직장, 또 우리 자녀들도 학교 가는 일 얼마나 지금 어렵고 힘들고, 누가 말하는 것처럼 코로나 블루, 이 우울증에 지금 사로잡힌 것처럼 온 국민이 이렇게 침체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예수님 바라보고 힘을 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심령 가운데 평안을 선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선포합시다. 내 영혼아 평안할지어다. 세상 속에 지치고 피곤하십니까? 어려운 인간관계 가운데 상처받고 찢기고 너무나 지쳐 있습니까? 다시 한번 외칩시다. 내 영혼아 평안할지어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샬롬을 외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근심, 염려, 평안하다고 외치시는 주의 말씀을 듣고 이 부활절 아침에 여러분 심령에, 여러분 가정의 인생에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샬롬, 평안이 가득 차고 넘쳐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사망과 어두움과 칠흑 같은 절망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평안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찾아오셔서 부활의 주님을 의지하고 생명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회복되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시는 샬롬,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평안할지어다. 주님 말씀 앞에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귀 기울이고 회복되어지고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 이루어지는 복된 이 아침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